<laughs> 우와, 슈.
야호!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이제 그만해, 아파. <laughs>
꼭 더 속도 위에 또 빨라야만?
그럼 속도 좀 네가 내야지. 엄마가 언제까지 밀어줘야 되냐? 응? 맞냐 아니냐?
어, 내일 건. 여기 멈추네.
<laughs>
아마 안 밀어주면 내일 건데.
그래요. 그래요.
근데 다 타고 이걸 또 타고 싶어.
뭐가? 시, 뭐?
서버버버버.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움직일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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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습니다. 너 빨리 오는 것 같아.
알았어.
좀 뒤로 가.
아, 뒤로 가는 거 아니야. 천천히 갈게, 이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발용지인 것 같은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야, 다 하고 나서 다 해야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예!
무궁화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에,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빨리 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어. 아이, 너무 귀엽잖아. 어, 움직였다. 다시.
아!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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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다시! 다시 하려고 했잖아.
아니야, 괜찮아.
다시 하려고 했잖아.
오, 이겼다.
가위바위보.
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엄마 이겼다. 오, 이겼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이겼다.
내가 승리!
오, 축하해.
이제 올라가, 엄마.
아, 알았어.
어, 엄마, 너 이제 올라갈 데가 없잖아.
그래, 알았어.
집에 가자.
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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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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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